나는 이 집이 렌트 하기에는 되게 좋은 조건인 것 같아. 마켓에서 진짜 가깝고 단지가 일단 조용하고 너무 좋아. 그리고 학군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 고등학교 학군이. 그러니까 요새 방 세 개 화장실 이 점 오 개 집 다 삼천 기본으로 넘잖아. 근데 여기는 리모델링 싹 다 됐으니까 깨끗하고 일단 location 편리하고 한인마켓 가까우니까 삼천이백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일단 마당이 되게 private 하잖아. 어떨 때는 이런 townhome이라도 이런 마당 없는 데도 있거든. 근데 여기서 바베큐도 되잖아. 너무 좋지. 나무가 커서 좋다. 아, 여기는 에이치오에이도 그렇게 안 비싼데 참 괜찮다. 진짜. 그치? 놀이터 있고 저기 옆에 놀이터, 수영장, 놀이터, 그 옆에 농구, 바스켓볼 이것도 있잖아. 근데 여기 지금, 지금 찍는 집이 다 이런 amenities가 너무 가까워서 좋아. 안녕하세요. 조이윤티비의 조이윤입니다. 자, 오늘도 라하브라에 있는 렌트 매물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는 라하브라긴 하지만 여기 Buena Park이나 플러튼 뭐 이렇게 한인 마켓에서 굉장히 가까운 어, 라하브라 location 중에서도 약간 남쪽에 위치하고 있어서 생활권이 아주 편리한 그런 지역에 위치한 townhome입니다. 자, 렌트는 삼천이백에 나온 집인데요. 일단 안으로 들어가서 집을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go! 어, 이렇게 이 문은 exterior 관계된 거기 때문에 에이치오에이에서 만약에 페인트를 하면은 다 칠해줄 거거든요. 비슷한 컬러로. 그래서 이 겉에 exterior는 에이치오에이에서 관장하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손은 안 보셨는데 이 집 내부는 인테리어를 다 싹 다 하셨습니다. 마, 바닥도 이제 마루로 위아래로 다 까시고 페인트도 싹 하고 부엌도 리모델링 싹 한 집인데요. 이제 먼저 이렇게 현관 안으로 들어보시면 이 층으로 가, 가는 계단이 왼쪽에 있고 closet 조그만 게 한 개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어, 이 집 전체 사이즈가 한 천삼백 정도 되기 때문에 그렇게 크진 않지만 방이 세 개, 화장실 두 개고 하지만 이제 사 인 가족 정도 살아도 괜찮은 정도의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거실 겸 뭐 living room, 그러니까 family room 겸 이렇게 great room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이 창도 바깥으로 다 되어 있는데 이렇게 다 wood shutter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런 것들도 싹 다 리모델링 다 해놓으셨고 recessed light이 일단 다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townhome이니까 storage 같은 것도 중요하잖아요. 이제 여기 이제 closet이 하나가 있고 여기 이제 계단 밑에도 storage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 깊게 다 있기 때문에 storage는 그렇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듯 싶습니다. 그리고 garage에도 two-car garage인데 garage에도 storage 할 rack 같은 것이 많이 있기 때문에 부족하지 않을 듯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에 아래층에는 영 점 오 개 화장실이 하나 있고, 아, 화장실이 이 점 오 개네요. 그리고 kitchen, dining이 있는데 뭐 kitchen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kitchen은 지금 다 이 캐비넷 같은 거는 다 바꾸셨고, 지금 뭐 countertop이라든지 backsplash라든지 이런 것들도 지금 싹 다 바꾸셨습니다. 그 대신 이제 이쪽만 쓰면은 원래 부엌이 이쪽만 있어, 있었는데 여기는 이제 너무 작으니까 이 반대쪽을 이렇게 어, countertop을 하면서 dining 할 수도, 그러니까 dining 여기 앉아서 밥을 먹을 수 있게 그런 dining table로도 만들고, 만들고 여기 앞에는 이제 storage 할 수 있는 공간, 또 이쪽 반대쪽에는 뭐 커피 테이블이라든지 뭐 아니면 바처럼 만들 수 있게 또 캐비넷을 넣어서 이렇게 다 만들어 주셨습니다. 여기를 식탁을 두는 게 나을지 이걸 island를 두는 게 나을지는 이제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다르겠는데요. 일단은 이제 island가 있으니까 굳이 식탁을 사지 않으셔도 이렇게 둘러 앉아서 이제 바깥에 보면서, 아니면 아이들이 있으면 또 아이들이 여기 이렇게 놀면서 할 때 여기 지켜볼 수 있으니까 좋을 듯 싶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층 화장실, 영 점 오 개 화장실인데요. 여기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그렇게 캐비넷 싹 다 바꾼 건 아니지만 이렇게 어 <laughs> 잠깐 손잡이는 다 바꾸시고요. 이제 컬러를 좀 예쁜 컬러로 칠해놓고 바닥을 이제 타일로, 나뭇결 모양 타일로 이제 다 바꿔 놓으셨습니다. 아래층 욕실도, 아니, 그러니까 화장실도 굉장히 countertop이 여유가 있고 사이즈가 작지는 않을 듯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 층 침실로 가보겠습니다. 계단은 카펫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제 townhome 같은 경우에, 콘도 같은 경우에도 계단 올라갈 때 이제 외국 분들은 뭐 이렇게 신발 신고 다니면 소음이 나니까 계단을 카펫으로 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네, 여기 이 층에 딱 올라오면 이제 복도가 있고요. 이 복도도 막 천삼백 정도라서 좁을 줄 알았는데 그렇지는 않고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뭐 천장이 그렇게 낮은 편은 아니고, 제 왼쪽으로 이제 primary room이 있고, 어, 오른쪽으로 이제 방 두 개와 여기 이제 bedroom이 하나가 있습니다. Primary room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primary room에는 뭐 king size 침대에 이렇게 두셔도 되고, 여기 side table, side 이제 night, nightstand 같은 거 두셔도 되고, 이 앞쪽에는 이제 티비 같은 것도 놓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세면대는 하나가 있고요. 그 안쪽에 샤워하고 toilet이 있고요. 여기에 이제 walk-in closet이 있습니다. 네, 구조는 아주 괜찮은 듯 싶습니다. 이제 뭐 그 이게 되게 알차게 잘 되어 있다가 어, 빈 공간 없이 아주 알차게 잘 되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여기 방은, 작은 방은 뭐 그렇게 특별히 보여, 보여드릴 건 없는데 두 개 사이즈가 이제 비슷하고 closet이 하나씩 있는 그런 작은 방입니다. 그리고 위에 다 그, 어, ceiling fan이 다 방마다 다 달려 있어서 조금 시원할 듯 싶고요. 여기 이제 full bathroom, 욕조가 있는 full bathroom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 집이 이제 중정이 있거든요. Garage, 마당, 집이 있기 때문에 그 마당이랑 garage 보여드리겠습니다.
부엌 쪽에서 이렇게 나오면 가운데 이제 마당이 있는데요. 여기 이제 covered patio가 일단 되어 있고, 뭐 여기는 지금 다 벽돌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뭐 바베큐 같은 거 사실 하셔도 별 걱정이 없고요. 그리고 에어컨 같은 것도 지금 컨덴서가 거의 새 거거든요. 이제 바꾸신 지가 얼마 안 돼서 뭐 이것도 괜찮고, 여기에도 이제 기존에 이제 기존에 이제 homeowner분께서 이렇게 이제 예쁘게 밤에 불 켜면 전구가 반짝반짝 빛나게 그런 데코레이션도 조금 해놓으신 거를 두고 가셨네요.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two-car garage입니다. Garage, 이게 여기는 laundry를 여기다가 하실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garage에 이제 laundry가 세탁실이 있는 거고, 여기는 two-car garage입니다. 그리고 여기 왼, 이 storage가 이렇게 막 되게 새 거거나 그런 거는 아닌데, 그냥 뭐 페인트를 칠하셔도 되고 그냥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제 뭐 이렇게 물건을 많이 보관할 수 있게 storage 공간은 충분할 듯 싶습니다. 차를 두 대를 넣어도 이제 부족함이 없더라고요. 자, 오늘 라하브라에 있는 방 세 개 화장실 일 점 오 개 townhome을 렌트 매물을 보여드렸는데요. 이 집은 렌트가, 렌트 가격이 지금 현재 삼천이백에 나왔고, 어, 일 점 오 개월 security deposit, key deposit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집 주인께서 역시, 어, pet은 허용하지 않기 때문에 반려동물은 키우실 수가 없고요. 유틸리티는 전기, 가스, 인터넷 정도만 별도로 하시면 되고요. 물이랑 쓰레기는 에이치오에이에서 포함입니다. 여기는 이제 초중고 학군이, 어, 뭐 초중은 뭐 중간 정도 되는데요. 고등학교 학군이 팔 점 정도 되는 Sonora High School이라서 한인 분들도 자녀분 많이 보내는 학교거든요. 그래서 고등학교 학군은 괜찮다고 생각하고요. 이 단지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조용하고 뭐 수영장도 있고 놀이터, 뭐 basketball player 같은 것이 이 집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기 때문에 되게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단지를 한 바퀴 크게 이렇게 산책을 하시기에도 아주 좋은, 다 큰 나무도 많고 좋은 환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인 마켓이 이제 로컬길로 해가지고 가시면 한 십 분, 십이 분 정도 걸리고요. 또 오십칠 번 십 분, 구십일 번은 한 십사 분 정도 걸립니다. 자, 여러분도 이 렌트 매물, 매물이 관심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고요. 또 궁금한 사항도 연락 주시면 알려드리고 또 이 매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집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